안녕하세요. 스토리텔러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소개드렸던 홀스의 작가 루이스 새커의 책 중에서 영어 원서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매직 트리 하우스와 같은 장편의 chapter book을 읽고 있는데 잠깐 다른 것도 읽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마빈 레드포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마빈 시리즈는 모두 8권입니다. 순서대로 보시면 좋고 재미있어 보이는 걸 먼저 고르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작지 않은 글자로 각각 90페이지 내외이고 앞뒤로 목차나 다른 책 소개 같은 걸 빼면 실제로는 70페이지 정도 되어서 부담 없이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빈 레드포스트는 9살짜리 3학년이고요. 빨간 머리에 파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으로는 엄마, 아빠, 2살 많은 형 제이콥, 4살짜리 여동생 린지가 있고 키우는 애완 도마뱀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담임 선생님과 옆자리의 케이시, 그리고 반에서 가장 터프한 클레어렌스가 주로 등장합니다. Best friend로 닉과 스튜어트가 있는데 얘들은 만나기만 하면 말꼬리 잡고 다투고 주먹질도 서슴지 않습니다. 그래도 매일 같이 어울려 다닙니다. 1권의 제목은 Kidnapped at Birth입니다. 낳자마자 납치되었다죠. 일상이 무료하고 학교에서 글자를 알아보도록 천천히 쓰라는 선생님의 말씀에 소심한 반항으로 휘리릭 쓰고는 내빼버리는 그런 일상에 샴푼 왕국의 왕과 왕비가 태어나자마자 납치된 아들을 찾는다는 어린이 신문 기사를 보게 됩니다. 또 TV에도 나옵니다. Best friend인 닉과 스튜어트가 매일의 일상처럼 오늘도 막 치고받고 싸우려는 찰나입니다. 불쑥 나는 태어나자마자 납치된 것 같아 라는 말을 뱉어버린 마빈. 그럼 마빈이 샴푼에 납치당한 왕자인가요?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과 얘기 중에 이야기는 점점 부풀려지고 급기야 검사를 받으러 가겠다는 마빈과 이에 대한 가족들의 반응, 이런 이야기를 통해 가족에 대한 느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2권은 Why Pick on Me? 입니다. 학교에서는 50년 후에 꺼낼 타임캡슐에 넣을 문답집을 만드느라고 아이들이 아주 바쁩니다. 마빈은 친구들에게 무엇을 물어볼까 아직 궁리 중이고요. 쉬는 시간에 주로 하는 wall ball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이 게임 도중에 같은 반의 터프한 클레어런스와 붙은 마빈.
하지만 다른 건 몰라도 wall ball은 마빈이 자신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 마빈이 공이 손 밖으로 나갔다고 하자 너는 코를 파느라고 공을 보지도 않았잖아 라고 우기면서 마빈은 바로 코파쟁이가 돼버리고요. Best friend라는 닉과 스튜어트도 자신들도 놀림을 받을까봐 진실을 알면서도 외면해버립니다. 변명을 하면 할수록 일은 점점 커지고 마빈은 학교 전체에서 완전 놀림거리가 됩니다. 억울해 죽겠는데 상황은 점점 마빈에게 불리하고요. 하지만 여동생 린지의 Why? 라는 질문을 시작으로 대반전이 시작됩니다. 얼마나 통쾌한지요. 3권은 Is he a girl? 입니다. 옆자리의 케이시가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자기 팔꿈치에 키스를 하면 남자가 여자로 바뀐다. 여자가 키스를 하면 남자로도 바뀐다. 참 weird한 아이다 라고 생각은 하지만 밤에 침대에서 이게 어떻게 되냐 이러면서 생각 없는 생각을 생각을 계속하다가 침대에서 떨어지는데 자세가 이상해지면서 어라, 마빈이 자기 팔꿈치에 입을 맞췄네요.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마빈은 스스로 여자인지 남자인지 헷갈리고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어쩌면 마빈이 여자아이들을 이해하게 되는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4권은 Alone in His Teacher's House입니다. 담임 선생님 미시스 노스가 일주일 자리를 비우는데 키우는 개가 너무 나이가 많아 사람으로 치면 119살이라네요. 그래서 어디 다른 데 맡길 수가 없고 집에 두고 가야 하는데 마빈이 개를 좋아한다면 돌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합니다. 근데 왜 제가요? 라고 물어보니 I feel I can trust you. You are mature and responsible. 이라고 대답을 해주시네요. 가만 보니 형보다도 먼저 알바를 하게 된 마빈. 학교 친구들의 시샘 속에서도 또 가족의 기대, 스스로의 책임감, 그리고 원래 개를 무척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 이런 걸 바탕으로 선생님의 개 왈도를 아주 잘 돌본다고 열심히 돌보았는데 그만 왈도가 죽어버립니다. 이 상황에서 마빈이 받는 충격, 그리고 고민, 옆에서 나 같으면 다른 주의 학교로 전학 가겠다 라고 수군거리는 아이들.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
5권은 Class President입니다. 학교는 이번 주에 양말 색깔 다르게 신고 오기 같은 재미있는 이벤트를 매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멍난 옷을 입고 오는 날인데 갑자기 분위기가 이상하더니 와우, 대통령이 온다는군요. 그것도 마빈의 반에. 마침 큰 수의 덧셈을 앞에 나와서 풀고 있던 마빈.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케이스의 도움으로 위기를 벗어나고요. 대통령과 Good Citizen에 대한 질문도 다들 잘 대답하고요. 이젠 아이들이 질문을 하는데 마빈은 뭘 물어볼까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질문들 앞에 아이들이 몽땅 다 해버리네요. 마빈은 밑천이 바닥났습니다. 그럼 마빈은 대통령께 어떤 질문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가족과의 약속을 잊어버린 마빈. 이야기는 어찌 풀어질까요? 6권은 A Flying Birthday Cake입니다. 학교에 조 노멀이라는 아이가 새로 전학을 옵니다. 꽤나 정중해서 미시스 노스는 좋아하지만 한편 조금 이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빈은 2편에서 놀림을 아주 심하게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와 친구가 되어주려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 또 한편으로는 다시 놀림을 당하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하고요. 마빈의 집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된 조는 행동이 약간 이상한 듯도 하지만 가족들은 모두 마빈의 다른 친구들보다 조를 좋아합니다. 조는 린지가 젤로라고 하는 간식을 먹는 걸 보고 신기해하고 아주 아주 맛있게 먹으면서 냉장고 안에 있는 젤로 모두 먹어버리고요. 그러면서 린지와 아주 친해집니다. 또 마빈의 식구들에게 위즐피쉬라는 게임을 알려주고 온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마빈은 이 새로운 게임을 다른 아이들에게 소개하고 그래서 조는 이제 다른 아이들과 친해집니다. 그리고 밝혀지는 조의 진짜 모습. 안 그래도 생각 깊고 인간성 좋은 마빈의 진면목도 제대로 표현되는 이야기입니다. 7권은 Super Fast Out of Control입니다. 마빈은 얼마 전 약간 떼를 써서 전에 타던 baby bike 대신 산악용 자전거를 샀지만 사실 제대로 탄 적이 없습니다. 기어 변속도 핸드브레이크도 마빈이 다루기는 아직 역부족인데요. 그런데 닉과 스튜어트가 같이 Suicide Hill에서 자전거를 타자 라고 합니다. 그 말이 마빈에게는 이렇게 들린다고 책에는 표현합니다. 표지 그림과 이 장면만 봐도 대충 감이 오시죠?
잔머리를 써서 마빈은 엄마로부터 일주일 동안 자전거 금지령을 받게 됩니다. 참 다행이다 싶었는데 학교를 가보니 마빈이 혼자 Suicide Hill을 자전거를 타고 내려갈 거다라는 이야기가 퍼져버렸네요. Best friend는 물론 학교의 친구들 모두 웅성웅성웅성. 또 형 제이콥의 학교에까지 소문이 났다고 하고요. 정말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결국 정해진 날, 정해진 시간에 자살 언덕에 도착한 마빈. 그동안 자기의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여기까지 왔지만 결국은 스스로의 결정으로 Suicide Hill을 내려가려고 합니다. 주변의 많은 이야기와 수군거림, 거칠의 응원 모두 소용없고요. 본인의 의지와 가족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덧 마지막 8권이군요. Magic Crystal입니다. 학교에서 옆자리에 앉는 케이시와의 이야기인데요. 평소처럼 학교가 끝나고 스튜어트의 집에 가려 했는데 그만 닉과 스튜어트가 어처구니없는 이유로 싸움을 하다가 교장 선생님에게 걸려서 교장실로 갑니다. 혼자 있는 마빈에게 케이시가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하고 마빈은 응하게 되는데요. 집에서 케이시는 돌멩이를 하나 보여주면서 평범한 돌이었는데 번개를 맞고 매직 크리스탈이 되었다. 그래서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는군요. 마빈은 100% 믿기지는 않습니다. 둘은 하루에 한 가지 소원을 같이 얘기하자고 했는데 마빈의 집에서 엄마가 해준 쿠키를 놓고 사소한 말다툼 끝에 그만 마빈이 I wish you'd shut up 이라고 해버리네요. 이런. 이후 케이시는 정말로 말을 안 합니다. 참 난처한 노릇입니다. 분명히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저런 이야기 속에 결국 마빈은 항복을 하고 케이시와 화해를 하게 됩니다. 이때 케이시가 놓고 간 매직 크리스탈에 마지막 소원을 이야기하면서 연못에 던져버리는데요. 이 마지막 소원, 순간 헉 하며 읽는 걸 멈추게 합니다. 제가 회원으로 원서를 읽는 원서 읽는 사람들, English How, 잉하 사이트에도 많은 분들이 마빈 레드포스트를 보시고 후기를 남기셨는데요. 대부분 8권은 너무 아쉽다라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읽어보시고 나면 같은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Louis Sachar 작가의 Marvin Redpost 8권을 간단히 소개드렸습니다. 주인공이 9살 3학년이니 미국에서는 아마 그 또래가 읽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동소설을 어른이 보는 게 약간 우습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영어 공부한다 또는 영어와 자주 접하고 친해진다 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의 이야기가 그냥 장난스럽게만 느껴지진 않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읽었는데 생각 깊은 마빈과 또 가족의 사랑을 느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 읽고 또 두 번 읽고 하시면서 아이들의 대화와 가족 간의 대화, 선생님과의 대화 등에 보다 친숙해지시고 영어에 대한 재미와 스토리의 재미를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토리텔러 크리스 텔러였습니다.